바닷가에 살지만 바다에 한 번도 들어가 보지 못한 소녀. 어느 날 소녀는 바닷가를 걷고 있었다. 파도가 밀려왔고 바닷물이 닿자 다리에 은빛 비늘이 돋아났다. 신기해진 소녀는 자신의 다리를 넋놓고 바라보았다. 그 순간 집채만한 파도가 소녀를 단숨에 삼켜버렸다. 아버지가 들어가지 말랬는데 소녀는 그렇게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갔다. 남자는 오래전 인어를 사랑했다. 인어는 육지에서 살면서도 늘 바다를 그리워했다. 그 모습을 보다 못한 남자는 딸이 태어나자 인어에게 거짓말을 했다. 아기는 태어나자마자 죽었어. 사랑하는 인어를 다시 바다로 돌려보내기 위해서였다. 인어가 바다로 돌아간 후 인어를 그리워하던 남자는 바닷가를 떠나지 못했다. 바닷가에 살기 위해선 딸에게 거짓말을 해야 했다. 엄마는 바다에 빠져 죽었어. 절대 바다에 들어가면 안 된다. 하지만 어쩐지 소녀는 늘 들어가 보지도 못한 바다를 그리워했다. 며칠 뒤 소녀는 해안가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다. 헤엄치는 법을 모르는 인어에겐 은빛 비늘 따윈 소용없는 거였다. 남자는 깨달았다. 소녀를 죽인 건 바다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다는 걸.